안녕하세요. 경상남도 청춘 리포터 신현숙입니다. 오늘은 함안아시랑 로타리클럽의 플로깅 챌린지 봉사 현장을 찾아갑니다. 지난 7월 23일 이른 아침 7시 함안군청 광장에는 아름다운 봉사인들이 속속 모이기 시작합니다. 올해는 특별히 아라제 개막식이 7월 20일 야간을 이용하여 말이산 고분군 주변에서 진행됨에 따라 고분군 산책길 환경정화를 위해서 아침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그 생생한 현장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